르네상스 Renaissance는 14세기에서 17세기 초에 이르는 유럽의 문화, 예술, 과학, 철학의 부흥기입니다. 이 시기는 중세의 암흑기를 지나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고전 문화를 재발견하고 재해석하며 인간 중심의 세계관이 부상한 시기입니다. 르네상스라는 단어 자체가 재탄생 또는 부활을 의미하며, 이는 고대 문화와 지식의 부활을 뜻합니다. 주요 특징. 인문주의 Humanism. 르네상스의 핵심 철학으로 인간의 가치를 강조하고 인간의 잠재력을 믿었습니다. 중세의 신 중심적 세계관에서 벗어나 인간의 이성, 감정, 창조성을 중요시했습니다. 예술의 발전. 르네상스 예술은 사실주의와 인체의 아름다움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원근법과 명암법을 사용해 3차원적인 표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 빈치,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등 위대한 예술가들이 이 시기에 활동하며 모나리자, 최후의 만찬, 시스티나 성당 천장화 같은 걸작을 남겼습니다. 과학의 발전. 르네상스는 과학혁명의 시초로 천문학, 의학, 물리학 등이 크게 발전했습니다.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 갈릴레오의 관찰 등이 대표적이며, 이는 중세의 신학적 세계관에 도전한 혁신적인 발견들이었습니다. 문학의 변화. 단테, 페트라르카, 보카치오 같은 작가들이 활동하면서 민중의 언어로 문학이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셰익스피어는 르네상스 시기의 문학을 대표하는 작가로 인간의 복잡한 감정과 사회를 그린 작품들을 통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치와 경제. 이 시기는 이탈리아의 도시 국가들이 상업과 금융의 중심지로 부상하며 정치적으로도 중요한 시기였습니다. 메디치 가문 같은 부유한 후원자들이 예술과 학문을 지원하며 르네상스의 발달을 촉진했습니다. 르네상스의 영향. 르네상스는 유럽 문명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중세의 종교적이고 폐쇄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 인간의 능력을 믿고 탐구하는 정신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이는 이후에 근대과학과 민주주의의 발전의 토대를 마련했으며 유럽 문화가 전 세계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